안녕하세요, 발도장찍는남자입니다. 아, 오늘은 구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십 분, 이제서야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가까운 곳으로, 저번 주에 이어서 무안으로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무안. 저번에 했던 거기, 저번에 꽝 쳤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한번 확인차, 진짜 거기가 잘 나오는 곳인지. 오늘 가서 한 마리도 안 나오면 안 가요. 저랑은 안 맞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안 갑니다. 어제 토요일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낚시를 못 갔는데, 오늘도 원래 비 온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바람이나 쐬러 가자, 뭐 그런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무안이면은 그냥 뭐 마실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완도, 고흥, 뭐 여수 이런 데 비해서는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죠. 바로 옆 동네니까. 아, 바로 옆 동네. 오늘은 이 저녁 피딩 타임 때 딱 낚시를 하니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가 잘 나오는 곳인지 어떤지. 어, 거기서 몇 번 좀 던져보고 아니다 싶으면 뭐 다른 데도 한번 가볼게요. 무안에 뭐 씨, 낚시할 만한 곳이 뭐 거기밖에 없나요? 다른 데도 있지. 자, 그럼 빨리 무안 낚시할 곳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지난주에 왔던 그곳입니다. 어, 다른 데로 가려고요. <laughs> 우와, 사람이 사람이. 지난주에 왔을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이번 주에 이렇게 오려고 다 저번 주에 안 왔나 봐요, 사람들이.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데인가? 아유, 아무리 유명해도 저는 이런 데서 낚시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어, 제가 차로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낚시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은지. 그러고 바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도저히 낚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사이사이 끼어가지고 하려면 하겠는데, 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네요. 잡고 못 잡고를 떠나서 낚시는 힐링인데 <laughs> 스트레스만 더 받을 것 같아요. 사람들 막 옆에 눈치 보이고 막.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지 이동하면서. 보이십니까? 근데 좀 적단위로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고, 원투도 있고, 막 캠핑 하시는 분들도 겁나 많고, 쭈꾸미는 말할 것도 없고, 쓰레기는 허벌나게 많네요. 아유, 얘가 유명한 기는 한가 보네. 아우, 근데 저기 너무 많다, 사람이. 저기서 쭈꾸미를 잡아보지 못한 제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낚시하시는 분들 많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해요. 촬영을 하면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은 곳을 좀 꺼리게 됐어요. 그래서 뭐 잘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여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역시 별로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그런 데는 몰라요. 그런 새, 뭐 방조, 새만금 방조제 이런 데 같이 엄청 넓은 곳에서 조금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옆에서 하는 건 모르겠는데, 완전 좁아 터진 저런 데서 이렇게 하려니까 어, 못하겠네요.
자, 그럼 저는 사람이 없는 곳을 한번 <laughs> 찾아 찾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오면 좋은데. 아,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아, 좋네요. <laughs> 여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낚시하기. 사람 없고 이렇게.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어, 뭐 물고기들이 뛰어다니긴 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지형을 잘 모르니까 일단 왕눈이로 일단 하게. 네? 없네, 없어. 아, 일단 오우, 바람에서 막 숭어들 겁나 뜁니다. 일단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두워지기 전에 더 해봤자 나올 것 같지 않으니까 일단 다른 곳으로 빨리. 해 다 질려 그래 지금. 저 보십시오. 자, 갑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뭐 차로 이동하다가 그냥 어느 한적한 방파제가 하나 보이길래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곳에서 오늘의 마지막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멋집니다. 보십시오. 갈매기들 참 이렇게 있고, 막 이 갯벌, 해가 거의 집니다. 거의 져 이제. 아, 멋진 마을이네. 여기 이렇게 딱 빠지가 이렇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어딘지는 모릅니다. 그냥 왔어요. 갈매기 기가 막힌 그림이네요, 그림. 아, 좋다. Let's go. 저기가 홀통 같은데, 홀통. 물색은 뻘이네요, 뻘. 오, 깜짝이야. 오, <laughs> 깜짝이야. 어이, 뭐 쥐새끼 올라온 줄 알았네요. 엄청 얕았네, 물이. 깜짝 놀랐네. 갑자기 뭐가 확 튀어나오길래 깜짝 놀랐어. 아우, 씨. 이렇게 낚시하다가 해가 이렇게 뜰 때나 해가 질 때 이렇게 보면 진짜 순식간 순식간 순식간에 해가 올라오고 순식간에 해가 떨어지거든요. 그 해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진짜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야, 해가 진짜 태양이 동그랗네요. 진짜 동그래. 없네요. 이제 해는 다 졌고 이거 올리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무안에 쭈꾸미가 많다 그랬어요? 무안이 있겠지, 있기는. 잡아야 될 거라니까. 자, 마무리 할게요. 안녕하세요.
뭐 나와요?
안 나옵니다. 아휴.
자, 여러분, 멋진 배경과 함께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번 주도 그랬지만 이번 주도 원래 계획이 없었어요. 낚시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잖아요. 집에 있으니까 몸이 그냥 근질근질하고 집에만 있기도 뭐하고 해서 그래서 왔습니다. 어, 너무 늦은 시간에 나왔기 때문에 멀리는 못 가고 무안으로 왔습니다. 무안으로. 저번 주에 이어서 저번 주 그 제가 갔던 데가 그래도 뭐 많은 분들이 찾으신다 그래가 쭈꾸미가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갔었잖아요. 제가 가봤는데 뭐 저번 주에 제가 갔을 때 뭐 한 마리도 못 잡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가봤는데 오우 그냥 낚시하시는 분들이 그냥 막 겁나 많더라고요. 뭐 잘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저는 좀 편안하게 힐링하면서 낚시하고 싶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그런 데서는 낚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저기 한 두 군데 돌아다녀 가지고 이동해 가지고 던져봤는데 안 나왔습니다. 자, 빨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졌네요 벌써. 아 진짜 해 금방 져요 금방. 멋진 멋진 노을 지는 뒷배경과 함께 오늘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도장찍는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